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털보의사입니다. 오늘은 뱀에 관한 잘못된 상식, 특히 독사에 관한 잘못된 상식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나라 뱀 중에 맹독을 가진 까치살모사, 이거는 물리면 즉사한다는 말이 있는데요. 아닙니다. 우리나라에는 어떤 육지뱀도 사람이 물려서 즉사하는 경우가 없습니다. 까치살모사는 이 머리에 일곱 개의 점이 있어서 칠점사라고도 하고요. 독이 하도 강해서 일곱 걸음 걷기 전에 쓰러진다는 말이 구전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뱀 중에 독이 강한 뱀으로 알려져 있기는 하지만 칠점사에 물린다고 해서 즉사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뱀의 독은 즉시 사망과 관련이 있는 신경독이 없고 주로 피에 문제가 생기는 용혈독만 있습니다. 하지만 칠점사는 신경독을 약간 갖고 있기는 있습니다. 그렇다고 즉사할 정도로 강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뱀에 물리고 사망하는 경우는 거의 없지만 드물게 온몸에 출혈성 증상이 나타나서 사망하는 일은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해독제가 보편화되면서 사망률은 더 줄었습니다. 두 번째, 뱀에 물리면 호흡과 심장이 마비되어 죽는다는 말이 있는데요. 아닙니다. 우리나라 독사는 신경을 마비시키는 외국의 뱀과는 달리 대부분 피를 이렇게 응고되지 않게 해서 사망시키는 그런 독입니다. 그런데 실제는 사망보다는 팔다리가 괴사되는 게 더 문제입니다. 게다가 팔다리가 괴사되는 것은 뱀독 자체에 의한 것보다는 잘못된 응급처치 때문입니다. 팔다리를 밧줄로 너무 꽉 묶어서 피가 통하지 않은 데다가 조직을 괴사시키는 독성분이 더해져서 문제가 발생하는 것이죠. 팔다리를 꽉 묶는 응급처치가 없다면 괴사도 많이 줄어들 겁니다. 그러니까 팔다리를 절대 꽉 묶지 마십시오. 뱀에 물리면 즉시 쓰러질 수도 있다는 말이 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뱀에 물리고 나서 하루 이틀은 쓰러질 일이 없습니다. 우리나라 뱀은 아무리 독해도 몇 시간 동안은 절대 쓰러지지 않습니다. 너무 놀래서 심리적인 충격으로 기절하거나 다리가 후들거려서 못 걷는 것은 충분히 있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뱀에 물릴 때 아무리 당황해도 어떤 뱀에 물렸는지 그래도 알아야 된다는 말이 있는데요. 어떤 뱀인지를 알아야 해독제를 맞게 쓴다는 취지인 것은 저도 알겠습니다. 또 맞는 말이기도 하고요. 그렇지만 현실적으로는 맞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어차피 뱀 독에 관한 해독제가 살모사독 한 종류밖에 없습니다. 어떤 뱀에 물렸는지 알아도 증세가 위중할 경우에 쓸 수 있는 해독제가 한 가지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 어떤 뱀에 물렸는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살모사에 물린 걸 안다고 해도 바로 해독제를 주사하지 않고 환자의 상태를 하루 이틀 지켜보다가 심해지면 해독제를 놓고 증상 변화가 없으면 괜찮으면 그냥 퇴원시킵니다. 어, 다섯 번째로 해독제를 맞으면 영화에서는 이렇게 바로 좋아지잖아요. 그래서 바로 좋아진다고 알고 있는 분들이 있는데 뭐 영화에 나오는 장면을 보면 쓰러졌던 사람이 뱀 해독제를 맞거나 또 아니면 먹으면 이게 벌떡 일어나는 장면입니다. 해독제는 서서히 작용하고요. 그래서 이런 기적적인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마비가 오지 않는 우리나라 뱀 독과는 설정이 안 맞기도 합니다. 여섯 번째로 큰 병원에는 뱀 독이 종류별로 구비되어 있다는 말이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독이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독사는 뭐 기껏해야 네 종류인데 뭐 이 네 종류가 약간 이렇게 비슷비슷합니다. 독이. 그래서 살모사독 한 가지로 어느 정도 커버가 가능하기 때문에 한 가지만 구비를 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해독제는 보험이 안 돼서 한 개에 몇백만 원 한다고 알고 있는 분이 계신데 이게 몇십 년 전 과거 얘기입니다. 지금은 우리나라 회사인 한국백신에서 살모사독 항체가 나오는데요. 이게 보험도 되고 가격이 한 오륙만 원밖에 안 해서 실제 환자 부담은 뭐 이만 원 뭐 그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뱀 물림에 관한, 즉 독사에 물렸을 때 올바른 응급처치는요, 아무 처치도 안 하는 겁니다. 이 점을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뱀에 물린 것이 확실하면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단 한 가지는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최대한 빨리 가까운 종합병원급에 가는 겁니다. 미국에서도 뱀에 물리는 사고는 많지만 사망사고는 많지 않고요. 우리나라는 사망사고가 진짜 적습니다. 집계된 게 일 년에, 일 년에 뭐 몇 명 정도, 한 다섯 명, 여섯 명 그 정도인데 그나마 바로 사망하지 않고 나이 많이 드신 분들이 나중에 합병증으로 이렇게 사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뱀에 물렸을 때 하라는 과거의 잘못된 응급처치가 심각한 문제를 만들고 있습니다. 특히 어린아이를 돌보는 엄마, 아빠들은 이 내용을 꼭 숙지하시고, 아기가 만약에 독사에 물렸다고 하면 절대로 아기한테 잘못된 응급처치 자체를 하지 마시고, 절대로 아무것도 하지 마시고 병원에 빨리 데리고 가면 됩니다. 만약에 아기가 손에 이거 뱀에 물렸는데, 뱀에 손을 물렸는데 손을 꽝꽝 싸매서 병원에 가잖아요. 그리고 아기 손을 잘라야 되는 일이, 이런 가슴 아픈 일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절대로 아무 조치도 하지 마시고 병원에 빨리 데려가셔야 됩니다. 환자 상태에 따라서 피검사를 계속하면서 체크를 하고요. 이걸 뭐 바로 해독제를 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뱀의 해독제 자체가 부작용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작용이 강하게 나타나면 여러 가지 거부 반응이 나타나서 그 자체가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해독제를 막 이렇게 막 놓지 않습니다. 진짜 문제가 되는 건요, 외국 뱀입니다. 이런 것들은 물리면 사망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코브라, 뭐 방울뱀, 블랙맘바 이런 무서운 뱀들 외국에는 많기 때문이죠. 그리고 우리나라 뱀들은 약간 아무리 살모사, 뭐 까치살모사 이렇게 독한 뱀들이 있다고 해도 얘네들이 사람을 쫓아와서 이렇게 물진 않습니다. 사람이 지나가면 대부분 피하죠. 근데 외국 뱀들은요, 사람이 자기 영역에 들어오면 쫓아와서 뭅니다. 그래서 외국에는 산에도 혼자 가지 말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외국 갔을 때는 또 그렇다 치는데 우리나라에서 불법으로 뱀을 키우는 분들이 있는 것이 또 문제입니다. 키우는 뱀에 물렸는데 그 뱀이 코브라다. 그러면 일일구에 전화를 걸어서 내가 코브라 뱀에 물렸는데 내가 불법으로 키우다 물렸다. 그러니 꼭 병원에 이 얘기를 해달라고 하셔야 되고, 뭐 블랙맘바나 다른 방울뱀 같은 것도 마찬가지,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불법으로 키우시는 분들은 위험하니까 좀 어떻게 동물원에 기증하든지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당부를 한번 더 드리면, 이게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당부를 또 드리면, 우리나라 뱀에 물리신다면 아무 처치도 하지 마시고 병원에 빨리 가시기 바라고요. 묶은 것 때문에 오히려 팔다리가 썩을 수 있으니까 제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뱀에 대한 잘못된 상식에 대해서 정확히 알아보는 시간 가졌습니다. 털보의사였습니다.